필라현짱.
스프링은 노란색 하나 걸어주시고요. 왼다리는 shoulder bar 바로 옆에 두신 다음에 오른 발가락 꺾어서 shoulder rest를 지지해 주실게요. 양손 foot bar를 잡고 왼다리 접어주시며 고관절 굴곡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밀어주셨다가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둘, 자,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해서 밀어주시고 척추는 천장 방향으로 길어지시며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세 번 밀어냈다가 호흡하시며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원위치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오른 다리를 바깥으로 turnout 시켜서 shoulder bar 바로 뒤쪽에 놔주시고 왼다리를 foot bar 위에 올려서 왼손을 가까이 오른손 멀리 잡을게요. 오른 다리 접어주시며 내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끔 해서 carriage를 쭉 밀어내세요. 왼쪽 안쪽 허벅지와 왼쪽 등을 스트레칭, 마시는 숨에 돌아오셨다가 내쉬며 둘, 회전시켜주시고 다시 숨 마시고 원위치, 마지막 내쉬며 세 번 쭉 돌려주신 상태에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돌아오셔서 원위치, 왼쪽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쪽 이동해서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발가락 꺾어 지지해 주시고요. 오른발 앞으로, 자, 오른다리 접어주시며 carriage를 쭉 밀어내서 허벅지 앞쪽이 늘어났다가 마시는 숨에 정수리가 길어지는 원위치, 둘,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밀어주시고 마시면서 돌아오십니다. 세 번 호흡하시며 기다릴게요. 셋, 둘, 하나, 숨 마시며 원위치로 돌아와 주십니다. 이제 왼쪽 다리를 turnout 시켜서 준비하시고 오른 다리를 shoulder bar 위에 올려볼게요. 오른손 가까이, 왼손 멀리 잡고 왼다리 접어주시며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왼쪽 가슴이 천장 쪽을 바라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내쉬며 둘, 후 지그시 돌려주시고요. 숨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내쉬며 세 개, 안쪽 허벅지와 오른쪽 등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돌아오셔서 원위치, 오른다리 내려주시고 carriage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보실 거예요. 양손을 깍지를 껴서 가슴 앞쪽에 위치하시고 무릎을 접어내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고관절이 접힐 수 있도록 발바닥 뜨지 않게 지그시 눌러내며 상체 세워 올라오십니다. 둘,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위로 쭉 힘있게 올라올게요. 고관절이 펴질 수 있게 셋, 숨 마시고 내쉬며 위로. 자, 네 번 내려갔다가 발바닥 힘주시면서 올라오십니다. 마지막 5개 여기서 bounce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지, 셋, 둘, 하나. 허벅지 엉덩이 주시면서 올라오실 거고요. 손 풀어주시고, 자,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신 상태에서 준비. 고관절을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양손은 숄더 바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접어 등의 힘으로 쭉 당겨주세요. 후. 다시 숨 마시고 원위치 내쉬면서 팔꿈치를 뒤로 보내줄 때 가슴을 앞으로 내미는 느낌이에요. 마시고 허리가 말리지 않고 내쉬며 무게중심을 살짝 앞쪽에 두시면서 마시고 4개 후 당겨주셨다가 원위치. 한 번 더 5개 팔꿈치를 뒤로 등의 힘으로 당겨주시고요. 팔을 살짝 앞으로 가져갔다가 당길게요. 5번, 둘, 세 번 당기고 4개 후 마지막 5개 기다릴게요. 유지. 셋, 둘, 하나 풀어주시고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무릎 접어주시고 가슴 바닥 쪽으로 쭉 눌러주시면서 정수리가 길어집니다. 유지. 하나, 둘, 셋. 마시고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척추 세워 올라오실 거고요. 다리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신 상태에서 양손은 골반에 올려놓고 발가락 감싸서 숄더바에 위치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오금을 접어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다가 원위치 둘, 세 번 가볼게요. 몸통이 천장 방향 길어지고 캐리지에 몸통이 딸려가지 않게 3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양손을 가슴 앞쪽에 모아주시고요. 내쉬면서 다리 가져오면서 오른쪽으로 회전해 볼게요. 다시 돌아오셨다가 둘 돌려주시고 마시고 원위치 세 번 자세 유지하면서 몸통만 정면 돌아왔다가 하나 마시고 돌아오시고요. 둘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마시고 한 번 더 세 번 돌렸다가 정면 돌아오시고 원위치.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왼다리 올려주시고 골반 올라가지 않게 지켜드려서 내쉬는 호흡에 오금을 접어 가져왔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둘 마시고 마지막 세 번 돌아오실 거고요. 양손을 가슴 앞쪽에 위치한 상태에서 내쉬며 왼다리 접어주며 왼쪽으로 축을 중심으로 회전했다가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두 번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쭉 회전시켜주시고 다시 원위치 세 개 돌려주셨다가 원위치. 이제 자세를 유지하면서 회전만 세 번 갈게요. 하나 마시고 돌아왔다가 둘 마시고 마지막 세 번 왼쪽으로 회전했다가 정면 그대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몸통을 돌려주시고 양손 이제 앞쪽으로 발 잡고 오른다리 발가락 감싸서 올려주세요. 자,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지켜내리고 허리 세워. 오른다리를 쭉 펴줍니다. 뒤꿈치를 푸시 바 아래쪽으로 보내주는 느낌. 다시 무릎을 접어 원위치로 올라왔다가 내쉬며 둘 밀어볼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세 개 밀었다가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숙여줍니다. 천천히 상체 세우고 무릎 접어 원위치. 종아리 허벅지 뒤쪽이 늘어날 거고요. 왼쪽 다리를 올려주신 다음에 왼다리 펴주시면서 뒤꿈치를 푸시 바 아래쪽으로 보냈다가 무릎 접어 원위치. 둘, 뻗어주시고 마지막 세 개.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쭉 숙여주시고 기다릴게요. 셋, 둘, 하나. 마시고 상체 세우고 무릎 접어 원위치로 돌아오실 거예요. 몸통을 돌려내서 왼다리를 turnout 시켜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올려주시면서 다리를 대각선, 왼손은 골반 위에 올려놓고 무릎을 접어 안쪽 허벅지를 쭉 늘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원위치, 몸통 돌아가지 않도록 무릎만 접어 둘, 마시고 돌아왔다가 마지막 세 개 쭉 밀어주시고 다시 원위치. 자, 왼다리를 접어주신 상태에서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안쪽 허벅지 근육 사용해서 쭉 가져오셨다가 마시면서 원위치 둘 가져올게요. 마시고 무릎이 계속해서 대각선 바라보면서 셋 돌아오실 거고 난이도를 높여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할게요. 팔을 만세하면서 쭉 가져오셨다가 원위치 돌아올게요. 둘, 척추가 사선으로 길어지면서 마시고 세 개, 오리 엉덩이 유지하면서 버티고 팔만 앞으로 나란히 했다가 팔만 만세할게요. 마시고 둘, 마지막 세 번 안쪽 허벅지 힘으로 버텨주세요. 셋, 둘, 하나. 올라오시고 원위치 뒤로 돌아 반대쪽으로 진행해 볼게요. 오른다리 turnout 시켜주시고요. 자, 왼손은 무릎 안쪽 잡고 무릎을 접어 안쪽 허벅지가 늘어날 수 있게 해주셨다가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두 번 마시고 마지막 세 개 그대로 돌아오신 다음에 양손을 골반 위에 올려놓고 오른 무릎을 접어서 내쉬는 호흡에 가져올게요. 안쪽 허벅지 힘으로 돌아오셨다가 둘 마시고 세 번 오리 엉덩이 유지해서 조금 더 안에 있는 근육을 사용해 볼 거고요. 팔을 앞으로 나란히 했다가 내쉬면서 만세하며 그대로 가져오실게요. 마시고 몸통 고정, 둘, 위로 마시고 한 번 더, 세 번 쭉 뻗어주셨다가 팔만 앞으로 나란히, 팔만 만세. 마시고 둘, 뻗고 마시고 마지막 세 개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돌아오시고 안쪽 허벅지를 스트레칭 해보실 건데 오른다리 turnout 시켜주시고요. 왼다리는 이제 숄더 바에 올려주신 다음에 왼손 바닥, 오른다리 접어 쭉 밀고 갈게요. 마시는 숨에 돌아오셨다가 내쉬며 둘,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면서 쭉 밀어주시고 숨 마시고 원위치, 셋, 호흡하시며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마시고 돌아오셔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보도록 할 거예요. 왼다리 turnout, 오른다리 올려서 자, 오른손 바닥 무릎 접어주며 쭉 밀어주셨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두 번 숨 마시고 원위치, 세 개 호흡하시며 유지할게요. 오리 엉덩이, 셋, 둘, 하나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스프링을 초록 하나 노랑 하나 걸어주신 상태에서 천장을 보고 바르게 누웠을 때는 숄더 바에서 어깨가 1cm 정도만 살짝 떨어질 수 있게 해주시고 발가락으로 감싸서 foot bar 위에 올려줍니다. 골반은 중립자세 유지하고 양손바닥 잘 짚어서 까치발을 들었다가 두 다리 펴내시며 carriage를 밀어주세요. 오른 무릎 구부리며 왼쪽 뒤꿈치를 아래로 보내주셨다가 다리를 교차해서 종아리를 스트레칭합니다. 내쉬며 반대 세 번, 다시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양다리 까치발 들었다가 뒤꿈치를 아래로 쭉 보내서 종아리가 늘어날 수 있게 다시 까치발 힐 다운 시켜주시고 다시 까치발 힐 다운, 다시 까치발 들었다가 무릎 접고 원위치, 그대로 허벅지 근육 사용해서 한 번에 쭉 밀어주셨다가 원위치 둘, 힐을 유지하면서 셋, 무릎 지그시켜주세요. 넷, 마지막 다섯 개 쭉 폈다가 살짝만 접어주실 거예요. 3분의 1 지점까지만. 다시 셋, 넷, 다섯 개 쭉 폈다가 그대로 무릎을 접고 돌아오시고 뒤꿈치끼리 붙여주세요. 다리를 완전히 벌려서 약간만 모아주실 거고요. 안쪽 허벅지 근육 사용해서 밀어냈다가 무릎을 접고 원위치 둘 밀어주시고 마시고 세 번 후, 무릎이 계속해서 바깥쪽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시면서 다섯, 한 번 더 쭉 밀어주셨다가 마지막 여기서 마찬가지로 안쪽 허벅지 조여주셨다가 무릎을 접고 3분의 1 지점까지 왔다가 쭉 펴낼게요. 힐을 유지하면서 둘, 셋, 넷, 다섯 개 펴냈다가 무릎을 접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다리는 11자로 바꿔서 준비해 볼 거고요. 손바닥 하나 정도가 허리 들어갈 수 있게 약간의 아치를 만들어주고 발목은 꺾어주신 상태에서 골반을 말아 엉덩이 천장 방향으로 올렸다가 다시 윗등부터 하나하나 분절해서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내쉬며 둘, 내 고관절이 펴질 수 있게 carriage 밀리지 않도록 허벅지 뒤쪽에 힘을 유지하고 원위치로 돌아오실 거예요. 한 번 더, 세 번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무릎을 펴서 carriage 밀어낼 때 엉덩이 낮춰주시고 다시 엉덩이 들어올리며 원위치 세 번 가볼게요. 마시고 마지막 밀어주셨다가 자, 엉덩이 들어 올려주시고 윗등부터 하나하나 척추를 분절해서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다리 긴장을 풀어주실 거고요. 셋, 둘, 하나 돌아오시고 핸드 스트랩을 걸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이 앞쪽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자, 한 다리씩 tabletop 자세 준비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양팔을 차렷하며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시고 시선은 다리 사이를 바라볼게요. 마시는 숨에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며 둘, 복부 힘으로 올라와 주시고 마시고 원위치 세 번째 손끝 길게 뻗어내면서 올라갔다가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이제 두 다리를 수직으로 쭉 뻗어내면서 coordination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앞쪽에 힘 주시면서 올라왔다가 마시고 마지막 내쉬며 배꼽을 납작하게 목이 아프지 않도록 최대한 복부 힘으로 올라왔다가 무릎을 접고 원위치 정강이 앞쪽을 잡아주시고 몸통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척추 마사지 할게요. 셋, 둘, 하나. 이제 100 해볼 건데요. 5번 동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동작인데 몸통에 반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진행해 볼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상체를 curl up해서 올라옵니다. 팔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시작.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셋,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넷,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다섯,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내려와서 천천히 쉴게요. 스트랩을 고리에 걸어주시고 정강이 앞쪽을 잡아주시고 몸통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척추 마사지. 셋, 둘, 하나. 중앙으로 돌아와서 몸통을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일어나 주실 거예요. 이제 박스를 가지고 오셔서 캐리지 위쪽에 올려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손은 이제 박스 모서리 부분 잡고 가슴 중앙 부분이 박스 끝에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자, 이 네모 부분을 잡아서 턱끝을 당겨 시선 바닥, 발끝을 길게 쭉 뻗어낸 상태에서 뒤꿈치가 서로 마주 볼 거고요. 가슴을 바닥에 살짝 뗀 상태에서 스트랩을 쭉 당겨 볼게요. 여기서 팔꿈치만 접었다가 팔꿈치를 펴서 팔 뒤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마시고 둘, 다섯 번 뻗어봅니다. 세 개, 팔꿈치를 끝까지 펴주셔야 되시고 내쉬며 네 개, 후, 마시고 한 번만 더 다섯 개 쭉 뻗어냈다가 팔꿈치 접고 고개 숙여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스완까지 진행해 보실 건데요. 양팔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오시면서 가슴을 바닥에 대서 상체를 일으켰다가 숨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내쉬며 둘, 가슴을 앞으로 자랑하듯이 올라오실 거고요. 마시고 원위치, 내쉬며 세 개, 지그시 당겨서 올라왔다가 마시면서 원위치, 내쉬며 네 번 엉덩이 힘을 유지하면서 올라와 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개 올라온 상태에서 팔만 앞으로 가져갔다가 팔만 지그시 당겨볼게요. 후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쭉 마시고 넷, 후 마지막 다섯 당긴 상태에서 유지 버텨봅니다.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려주시고 셋, 둘, 하나 원위치로 돌아와서 쉬어볼게요. 이제 왼쪽으로 내려오셔서 오른다리를 박스 위에 올려주실 거고요. 앞바다리 양손 박스 잡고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숙여주시며 오른쪽 엉덩이가 스트레칭 될 수 있게끔 내려가 주셨다가 셋, 둘, 하나 고개 들고 다리 내려놓고 발을 바꿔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왼다리를 앞바다리 해주시고요. 양손 박스를 잡고 척추를 세워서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쭉 숙여주시며 왼쪽 엉덩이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셋, 둘, 하나, 자, 올라오시고 다리를 조심히 내려놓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